저 멀리서 오는데 아 이거 러쉬 들어와요.
토미건이다.
러쉬 들어와요.
스타로드.
러쉬 들어와요.
와, 토미건!
한 번 더. 그리고 자 한 바퀴 또
8발.
8발.
살짝 와!
토미건! 에스더!
에스더!
뛰어야 돼, 뛰어야
자 이거
에스더!
돼요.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뛰어야
뛰어 이거
자,
돼.
이거 좋아요.
나 잡아봐라. 밀어, 밀어,
좋아요.
와!
밀어.
총기 풀고 뛰는 센스.
숲속에 밀어.
그리고 와!
자 와서
피어,
비오가
피어.
피어, 피어, 피어.
엎드려주면서 연발로
와, 에스더,
와 에스더! 에스더!
에스더!
에스더. T1 240점, DPG 다나와가 209점이에요.
아, 와.
여기 다 있어요, 상위권에.
왠지 B조의 강조 표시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매치 4명이 하나가 돼서 축하 공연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네, 월드 클래스예요.
역시나 월드 클래스죠.
네, 그리핀 블랙이에요.
우리 게임 하자. 어떤데? 오케이 오케이.
와, 분위기 좋아요.
자, 이런 상황이 됐을 때는
이야.
와,
많은 팀들이 자, 이거 내리는 거 청각.
아니 자기장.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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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랭!
이건 랭! 인터뷰에서도 밝혔듯이 랭 선수가 지금
와,
이야.
폼이 말이 안 된다.
자기장 좀 바뀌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거들어.
이거 대형 사고인데요.
저 아래쪽으로 가다가 지금 얘 오토바이죠. 범인 오토바이죠, 오토바이.
아, 이건
오, 깜짝 놀랐어요, 저 지금.
이게 두 명이나 타
와.
예.
있었는데.
네, 지금 들어가는데 블랙까지 좀 가담해서.
아, DPG 다나와 뭐죠?
어!
이거.
블랙나인 맞고,
예, 이거 블랙라인이 와.
네.
보이씨가 백업, 그리고 엎드려 있어요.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예.
커드로
와!
역시.
15등 광탈. 자, 엔투스 에이스도 여기서 안 되네요.
자, 한 명 기절시키자마자 과감하게 OPGG 과감하게 갑니다.
네. 자, 랭 선수 혼자 남았거든요. 팀을 대표하는 에이스.
자, 그런데 네, 끝까지 살아남으면서 미리 쏘기?
네.
아!
담원 APK 지금 싸움 준비. 에더 선수까지 누웠어요.
이거 예. 지금 살리려다가 더 말리고 있어요.
피해 없이 막아내야 되죠? 와!
네.
좋아요.
들어가면서 클리와 델리타.
블랙나인!
깔끔 어디? 요요요.
자, 확kill 내지 말고 먼저 정리를 해야죠.
네. 와.
사이에서 와!
야, 보이시 이게 반대 방향으로 바꾸기 시작했거든요.
예.
네.
자, 그래서 APK가 여기만 잘 정리하면 북부의 왕이 될 수 있고,
자,
네.
자, 그런데 오!
지금 3명, 1명 지금 기절 중.
네, APK 여기만 잘 정리하면
스포츠 무너졌어요.
아.
돼요.
네.
여기만 잘 정리하면 되는데
어?
자, 당해요.
야야바 요네
김건희만 남았어요.
자, 월클 APK.
김건희만 남았어요.
와, 정리.
World class
와!
월클. 자기장은 좀 왼쪽 북서쪽으로 좀 쏠린 상황이고요. 자, 얘는 포스와의 싸움 이거 피할 수 없어요.
자, 전면전입니다.
NNNN.
전면전.
자,
케일,
전면전!
케일과
맞대결!
케일 누웠어요.
자, 그런데 인디고
아니, 로키가 쐈어요, 로키가.
근데 지금 헐크가 기절시켰거든요.
이거 신경 쓰고 싶은데
수류탄으로 로키를.
네, VSG가 총 쏘는 거 좀 이용해서 들어갔습니다.
VSG 포스 전멸.
네, 여기는 정리가 됐습니다. 스타덤 무너졌습니다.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자, 페이탈 승부다.
네, 차량 좀 돌격!
차량 이동해서
자, 젠지와
인파이팅
자, 이거
싸우자!
인파이팅.
어?
오, 예.
언더스로우 수류탄, 아 이거 죽어요.
예.
아!
와, 에스더 센스 굉장히 좋았죠.
네.
그렇습니다.
깔끔한 대응.
경기력이 살아난 에스더인데요.
자, 그리고 VSG가 거대한 물결처럼,
오예. 어?
도로 건너오기 너무 무섭지 않나요? 이거 도로 허허벌판이라서
예. 그러니까 도로 건너편에서 쏠 수도 있고요.
네.
네, 바로 죽어요.
여기서 스타일
자,
어?
헐크 잡아냈습니다. 스타일 쪽으로.
자,
오우.
헐크가 죽어버렸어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맵 상황에서 전투를 피하기 위한 위쪽으로 무빙이 한번 보이는데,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신나게 싸우게 된 거예요.
싸워요. 싸울 수밖에 없어요. 이 두 팀은요.
자, 다리, 다리, 다리.
자, 보이는데요.
NM, 차량 바꿔 타면서 젠스프레이.
자, 젠지!
NNNNNNN. 자, 잡아냈습니다.
자, 근데 피오 기절. 야야바가 피오 기절.
네.
자, 이거 과감하게 한번 넘어가서 승부 보나요?
저 야야바
그런데
월드 클래스!
야야바 야야바 VSG.
젠지가
그리고 VSG 댕체 VS.
자, 지금 댕체 오늘 댕체.
아, 월드 클래스.
와!
자, 근데 야야바 이거 동시에 고개 내밀면서 오는
1대1 상황 야야바가 이겼습니다.
네.
적은 못. 아, VSG
와,
VSG 12K.
12kill 우승.
뭐예요?
치킨.
치킨.
치킨
치킨이라고 써있어요.
와, 아까 야야바.
치킨.
치킨
예, 치킨.
치킨.
사랑표.
와, 치킨을 과연 가져갈 수 있을지.
VSG가 유독 사녹에선 좀 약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사도 진짜 아니다.
자기장.
데이 우승에 도전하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
네.
네, 오늘 뭔가 VSG에게
와. 자, 리드샷.
와!
아, 탱체.
와! 말씀하신 대로 그 컨디션이 폭발하는
그렇죠. 아까도 말씀드렸죠.
아.
댕체 오늘 컨디션 뽑았어요.
성장? 성장.
핀 뽑았어요.
하나, 둘, 셋.
뽑았어요. 자, 팅 해서 넣을 생각.
아, 근데 옆방으로 쿠션!
팅 해서 넣을 생각. 와!
와, 성장.
성장!
성장환!
와.
예술적인 각폭.
그런데
자, 마무리가 있어요.
예, 와, 에이스 전멸.
오, 질러요.
T1도 단순하게 가면 돼.
여기 왜 월클 있거든요.
어?
월클이 내려 싸우네요.
자, 아, 엠버!
아니 근데 저는요.
야.
아, 쓸렸어요.
아.
포스 이동 중이거든요. 노려봅니다. 다머니.
아,
다머니.
이야.
와, 상륙작전 K구로 바로 오니까 와.
오! 오! 굉장히 위험한 자리죠. 오, 그래서 아, 이거 쿼드로 여우기.
야.
어?
한번.
토아츠
자, 그럼 움직여야죠. 지금 hiding 엎드리고 있었던 다른
네네.
쿼드로 있어요.
인원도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스타덤 e스포츠 언제까지 hiding만 할 텐가 하면서
네.
네, 준 D.
네.
자, 여기서 킬 로그 올라갈 때 한번 호미를 칠 수 있는 기회는 열렸거든요.
네, 지금 킬로가 많이 떴어요.
자,
자, 이 상황을 이용합니까?
자, 그러면
네, 스타도 한번 수확에 나서나요?
한 명씩 기절된 상황이거든요. 아!
아, 쿼드로.
끝났어요. 자, 이제 자기장 안쪽으로 좀 들어가고.
네, 그렇죠. 수확의 시간.
와, 와요. 이제 오네요.
야, 이거 자기장 맞으면서 하고 있는 거예요, 오정재.
이제 한 명 남았습니다. 네, 지금 한 명 남았어요. 오정재 하나 남은 거 지금 카운팅 됐겠죠?
와, 스타덤 이것만 쏙 빼먹고 가기엔 너무 아쉽죠?
네. 네, 여기 여기 있는 거.
쏘면서 와,
아! 이야!
상황이 경기를 풀어나가기가 좀 쉽지 않거든요.
네, 댕체.
그렇습니다. 오, 댕체는
어우, 야!
오늘 댕체 장난 아니에요.
오늘
오늘 와, 레이저 막 쭉 따라가는 느낌이었어요.
네. 스타덤의 준, 오!
와, 댕체환이다 지금.
피오 잡고 로키가.
그런데 지금 한 명밖에 안 남았거든요.
네.
아, 예.
아, 그렇죠.
자, 정리. VSG 무너졌고요.
젠지도 좀 네, 허덕될 것 같은 그런 상황이네요.
들어온 상황에 두 명 기절이었거든요. 포스는 혼자 남았습니다.
네.
성장.
T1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킬 포인트 다 얻고 가자.
아!
뚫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와, 월크리스 쏜 거 OPGG가 빼먹고.
네.
그리고 젠지와 APK 프린스의 교전도 또 중요할 것 같고요.
할렌 누웠어요.
T1 입장에서 지금 아무리
아, 힘드네요. 네.
네.
T1이어도 그래도
아카드.
아카드? 아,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네.
수류탄 아, 안 들어갔어요.
와, 예, 예,
들어갔으면 끝났어요.
네.
마크팀 했으면
네.
네.
와, 아카드
와,
와!
지금!
와!
야,
야차까지 아카드!
아카드! 아카드 지금 1월에 싸고 야차 둘 다 기다.
아니 아카드!
뭐하는?
아카드! 와, 지금 두 명 기절?
자, 이거 살릴 틈을 안 주고 아카드가 러쉬하면은
네.
예, 이거
아, 이거 희망의 불씨가 살아나나요, 설마?
네, 들어갑니까 지금 안쪽?
진짜 T1
자, 들어가서
캐치.
진짜 아카드
역동적으로 합니다.
살려!
아카드!
아카드! 슈퍼 플레이!
이 전투를 이겼다고요!
아카드! 이걸 이겨요?
아카드 임광현이
이걸 이겼다고요!
혼자 남아서?
상대가 다른 팀도 아니고 DPG 다나 all kill!
아카드!
지금 역동적으로 갑니다 또!
지금 둘둘 split이에요. 둘둘 split이거든요?
아, 지금 데미지가 아니!
둘둘. 와!
아, 이게 수적인 그 열세 때문에 그렇지 정면에 있었던 선수들은 안전을 장담하기
예, 어우!
네.
힘들었어요.
APK하고의 교전이 또 중요했는데 완승을 거둬 3명 살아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월드클래스 방금 아카드의 위협적인 플레이에 움찔했지만 4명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OPG 스포츠
선택 요리하고 있어요.
네, 돌아왔습니다.
돌아왔어요, 확실히.
이제 완벽한 부활이에요.
그렇습니다. 오늘
뒤지고팔 기절?
네,
아하
뒤지고팔 확kill.
끌어내고 태민이. 에스더 태민님 잡아내면서 지금 준 남았고요.
아, 네.
하지만 이 집안이거든요.
이거 OPG 스포츠가 너무 자연스럽게 굳혀버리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 이기면 사녹에서 2연속 치킨이죠.
네.
OPGG.
오, 세 개.
준은 3개나 있는데 수류탄이?
네.
자, 이거 다 쓰고 죽어야죠.
준이, 네, 억울해서라도, 예.
이거.
네, 써야죠, 써야죠. 하나.
으아!
그냥 던지고 오는 타이밍 하나만 제발 하나 걸려.
으아! 하면서
걸려라.
근데 진짜 죽을 수도
와, 걸려요.
준!
있어요. 죽을 수. 아, 예.
와, 걸려요.
기절 시켰어요.
네. 테메리아가 테메리아.
하나.
자,
자, 이제 에스더 남았어요.
자, 그럼 에스더가
에스더.
에스더
에스더 4K.
2대1을 이겨줄 수 있나요? OPG 스포츠가 확실히
아, 확킬.
먹었고, 이거 몰라요?
유리한데.
13점.
자, 킬 스틸 했고요.
에스더 두 명만 잡으면 돼요.
2대1, 2대1을 이길 수 있나요? OPG 스포츠가 유리합니다.
멘털과 태민이. 와! 헤드, 헤드.
지금
헤드.
봤어요.
오늘 조금 더 와야 되거든요.
여기 하나.
자,
삼각.
자, 아!
위에 올라와서
OPGG 스포츠 19점 가져가네요.
OPG 스포츠!
와, 사록에서 연속으로 치킨.
아,
여기네요. 오!
오늘은
하나. 와! 예, 펜, 람부 직관왔어요. 와, 이거는 거의 뭐 위에서 앉아서 예, 플레이 여기서 춤추는 거 이제 보고 있을 정도로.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야, 지금 소문이 났습니다.
또 OPGG가
내 쪽에서 나는
나이스.
밀리터리 베이스 너무 머니까
애는 약간 프리즌 라인인 것 같아요.
포기했죠.
나 4번 파밍함.
그렇네요.
자, 강남 걸렸고요.
아, VSG가 살짝 오, 예.
수중도시의 로조.
치고 들어왔어요.
그치?
오토바이 소리 내면서.
이게 지금
어?
어?
잡아먹으려고.
야, 이거 승부수 뛰었네요.
그러게요?
그런데
그러게요!
예.
에스더 지금 토미 건 아닌가요?
아, 지금 토미건
에스더 토미건 토미.
다다다다다다다.
토미, 아, 토미.
근접 전투는 그래도 나름 괜찮긴 한데,
아, 이거
토미.
어?
Tommy gun,
이거
토미 하나, 토미
Tommy gun.
괜찮아.
괜찮았어요. 이거 괜찮았어요.
에스더.
이거
네.
자, 하나 더.
괜찮았어요. 체력이 많이 그렇게 많이 빠진 건 아니고 그래도
예.
지금 압박당하고 있고 피오 선수가
네, 가나요?
피오가
예, 아 이게 빨리 가야 되는데 거리가 좀 있거든요.
네, 살렸어요 여기. 체력 지금 회복도 좀 안 된 상황이고.
지금 에스더가 메이데이를 외치고 있거든요.
네, 지금 꼬리 물고 꼬리 물고.
그래서 피오가 저 멀리서 오는데 아 이거 러쉬 들어와요.
나 토미건이다.
러쉬 들어와요.
스타로드.
러쉬 들어와요.
와, 토미건
한 번 더. 그리고 자 한 바퀴 또
8발.
8발.
살짝.
토미건 에스더.
와! 에스더!
뛰어야 돼, 뛰어야
자 이거
에스더.
돼요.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자,
이거 뛰어 좋아요.
나 잡아봐라. 밀어, 밀어,
좋아요.
와,
밀어.
총기 풀고 뛰는 센스.
숲속에 밀어.
그리고 와,
자 와서
피어,
피오가
피오가
피어, 피어, 피어.
엎드려주면서 8발.
와,
와
와,
에스더!
에스더! 에스더!
에스더.
에스더! 슈퍼 플레이!
비스더!
와!
황스더!
보고 있나?
킹스더!
내가 에스더다!
그렇죠.
와, 돌아왔네요. 네.
돌아왔습니다.
오!
오.
북쪽으로 갔습니다.
쪽으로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윤회 맞아요.
네. 알았고 이거 죽겠는데요.
요네 아
네, 럭키. 와!
아 이거
아니 자기장?
와.
저번에 걸렸던 그것 거의 똑같지 않나요?
와, 이게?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네. 와. 야,
와!
와!
T1 제프로가 다시. 와, 두 번째 싸움에서 T1이
제프로카!
좋은 기억이 있는 곳은 왔는데 어?
T1 T1 들이받아요. 와, 내려요, 내려요, 내려.
와 이거!
돌격!
자 내리면서 그런데
내려서 내려서 하나. 아!
와.
와!
자, 하나씩 시작해서 이거 먼저 내려.
이거 지금 에더?
자, 에더 혼자?
에더만 남았어요.
예.
이거 T1도 예.
아, 이거는 자, 잘 봐요.
오르막?
와!
자, 이거 하나 와, 살리면 두 명.
오 예.
위험해!
아!
와!
잡았어요.
그렇죠.
잡아냈습니다.
아무리 T1이어도 먼저 자리 잡고 있는 팀이
아, 그죠?
네.
있는데 저렇게 지르는 거는 뚫어보고 뭐 이런 생각이었던 건지 한번 가봤습니다만
네.
네.
전멸 당했고요.
다번 들어가면서 블랙 내렸어요.
자, 그리고 이거 외곽 쪽 전투거든요.
야,
네, 자기장 바깥쪽 싸움이에요.
이거 쿼드로 근처 외곽 쪽 전투예요.
이거 또 잡아내네요.
네.
예.
블랙 자기장 바뀌고 다시 위 체인지.
수류탄 이미 던져요.
태민!
이미 던져요.
에피케 도전.
아우!
자, 뒤에 지금 다른 팀원들은 좀 멀리.
살짝 길었고요.
자, 오히려 여기서 승부를, 아!
와.
아, 태민 좀 벗어나다 당했어요.
자, 그리고
에스더 상당히 컨디션이 좋거든요.
네, 지금 소리 수류탄. 자, 오다가 로키가 와, 로키
자, 와, 로키가, 피오가!
야.
피어.
스타일. 자, 스타일 선수가 좀 더 적극적으로 해준다면 커드로.
네. NN 오!
야, NN!
오, NN.
NN.
아, 이거 욕심부리면 안 되는데.
네.
이거 순위구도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기절로그가 떴습니다.
네.
이거 지금 미키 기절 상태인데 이거 살리러 가나요?
자, 이거.
오, 지금 페이탈이 오!
NN! NN!
돼지구팔까지 테메리 혼자 남았습니다.
테메리아만 남았어요.
자,
피오 선수가 지금 혼자서 살아있는데 자기장 바깥쪽. 아, 걸렸네요, 걸렸네요.
걸렸어요. 알파카에게.
알파카가 정리해서 젠진 여기서
그리고 또 기절.
이거 정규전에서 조금 아쉬운 모습!
죽을.
자, 이거 그리고 엔투스 에이스가 전력을 합친 타이밍과 치고 들어오는 타이밍 지금 굉장히 좋아요.
스타덤 e스포츠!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예, 쓸어먹으러 가는 거예요.
동쪽 정리하러 가네요.
쓸어먹으러.
동쪽 정리하러.
예.
자기장 회피해서 가는데.
그러니까 위쪽으로 도주하는 게 RS인데요.
아, 토스가 있어요.
위쪽으로 근데 위에 포스가 있거든요. 위치를
매복.
너무 아쉬운데요.
좀 바꿔보거나.
아,
자, 그러면 에이스는 우리 손으로 정리를 못한 건 아쉽지만 정리가 됐어.
네. 자기는 북동쪽.
총소리 들리는 거 알고.
숨 못 쉬게 해야 되는 게 맞는 판단인 것 같긴 한데요.
네, 도야.
와.
어? 아, 여기 정리.
와, 예.
들어가서 자리 확보를 하고 있는.
어?
NN. 우와, 이걸.
지금 예, 지금 와,
NN!
야, 이 플레이 정말.
미니였어요. 미니로 맞힌 거예요. 삼각형 형태입니다. 그래서 서로 다 연결된 그 선처럼 서로 쏠 수 있는 자리를, 그러니까 우리가 리스크에 좀 노출된다고 하더라도 두 스쿼드 모두 다 쏠 수 있는 자리를 끊임없이 엔투스 에이스가 만들려고 했고, 네.
아. 네, 지금 양각이에요, 양쪽으로.
섀도우도 살짝 위험해요.
네, 아!
정리! 양각, 양각, 양각!
야!
아, 이거 위에서 같이 잡아먹네요.
엔투스 에이스가 좀 올라와서 각을 새로 만들었던 게 이런 변수가 또, 어?
네.
그리고
자, 그럼 조이가 잡아준다면, 조이!
아, 이거 조이!
아, 준이 NL 쏠 수도 있어요. 그 각이 보이거든요, 지금.
그렇죠. 승리하는 1점이다 보니까요.
와. 예.
네, 경기에서 이거 하나, 둘, 아!
조이!
일단 입성은 했습니다.
붙었어요.
입성은
자,
지금 이거 보세요.
했어요.
이제 NN!
<laughs> 아,
아!
와, 쌌네요.
진짜.
말씀해 주세요. 아, 무당준! 아니, 뭐 말하는 대로
네!
자, 엔투스 에이스 굳히기다.
돼요.
이대로 끝날 것 같죠?
한 방 한 방 끝나요.
지나갔고요.
자기장
킬 포인트 안 주고, 아!
아웃서클이에요, 아웃서클.
끝나요. 오젠 엔투스 에이스.
오젠 엔투스 에이스!
와, 11kill 21점 가져갑니다. 에이스.
집으로 꽂아 그냥. 차 타고 도망가면 많이 꼬일 수도.
자, 월드 클래스 어떤 선택을 할지.
와!
아, 이게 월드 클래스!
와! 와!
T1이 좀 부진했을 때,
오?
와,
와!
야!
영호.
양념을 예, 묻힌다고
오,
와, 준 보세요, 준.
하죠?
준을 죽일 뻔했네요.
아, 이거 전면인데요, 이러면.
아, 예. 준 정리됐고요.
네, 지금 주드 선수가 밀리터리 베이스 안쪽으로
제동.
와.
지나가긴 했지만 이거 양각 잡혀서 여기서 꼼짝없이 전면입니다, 이거.
예.
이게 엄폐물도 없어서.
그리고 장비도 부실한
아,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상태라서.
네, 하나, 영호.
아, 기절시켜도 이제 뒤쪽에서 오겠죠?
영, 영, 영.
자, 여기서 나오면서.
아, 지금 막
네.
아, 네.
맨몸이고 몇 점이라도 가져가도 일단 20점 정도는 넘겨줘야 그래도 나쁘지 않았다. 자, 이거 제대로 당하겠네.
오는 거.
아.
자, 끊어내고. 예.
밀리터리 베이스 건물이 굉장히 많고 그 사격각이 다양해서
아!
어!
준! 월클 준!
아, 월클준에게
자.
와, 와, 밀배 중심이네요. 와, 이쪽으로 빠졌네요. 들어오는 거 노리나요?
각이 안 나오죠 이러면.
자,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아!
오, 예.
아! 백채!
백대 걸렸네요.
아,
와, 이걸.
다음, 아.
아!
이거 이전에 한번, 예.
오, 이거 헤드라인만 너무 예쁘게 나와서.
미라?
예.
아, 헤드샷. 쳐주마, 쳐주마. 한 방 들어갔네.
오, 맞긴 맞췄는데요. 예.
네.
자, 안으로.
운전 잘해야 돼요.
아!
아!
지금 윤종 선수가 쏘는 각도 있어서 이거 아, 예.
아, 맞아요.
아,
어렵습니다.
예, 지금 노출됐어요.
예, 젠지 힘들죠.
네.
데뷔지 다나와는 문 열어놓고 있습니다.
자, 낚아먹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예, 지원 기다리면 되죠. 네.
그렇죠?
지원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
우리 들어왔어요.
어, 이명.
아, 이거 들어왔다.
자, 수류탄, 수류탄!
아, 한 명 데려가네요.
아!
블랙이 좀 들어와야 되는 입장이거든요.
일단 NN 선수는 다시 살릴 수 있어 보이고요.
예.
와, 엘카!
그리고 아, 이거 킥스타 PDV 대박을 칩니다.
여기 하나 더.
와.
TG98.
와!
아, 엘카 2명.
와, 엘카.
미라 엘카!
김건희 혼자 남아있는 상황. 레클로는 기절 중. 어우, 지금 페이탈.
기절로 계속 띄우고 있습니다.
자,
4kill에 살리고 4명 유지.
저기 있는 걸 알고 있어서. 네.
맞물린 상황에 여기는 고니 혼자 남았습니다.
성장.
T1이 람보 마무리.
아, 진짜 정신없는 혼전 양상이죠. 그리핀
네, 김고니
자,
블랙 전멸.
하나.
그리고 월드클래스 전멸 김건희.
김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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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고니. 아!
아, 이노닉스 정리합니다.
네. 낮은 지역이거든요.
자, 좀 내려와야 되는 상황.
자, 원통 쪽으로 붙여서 수류탄
버스 어느 쪽으로 가나요?
자, 느려요, 느려요.
던지면서 아!
바퀴 없는 상태예요. 느린데 안간힘을 다해서 가고 있고
네, 2차 따로 타야 돼요.
네!
와, 스타일.
성장 지원 좋았어요.
자, 이가 없으면
성장의 스타일 견제 좋았어요. NN 기절당했고요.
네.
그리고 에더는
그렇습니다.
야,
와,
와, 헬렌 에더 이걸
헬레.
진짜 T1!
말씀하신 대로 완벽한 우승각을 만드는데요.
T1! 이거 지금 헬렌이 위치 바꿔갖고 만든 거 아니에요 또?
네.
수류탄 던져서 완벽하게
와!
다만 못 잡아요.
아!
T1.
T1!
어나해.
자, 그리고 여기서 아카드가 또 한 번
예.
지금 페이탈.
시동 거나요?
역시
이거 힘들어요, 힘들어요.
나 오늘 데미지 top 4 또 들어갈 거야!
아! T1 아칸.
T1이다! 지금 막 어깨 붙이면서 여기 불안 요소가 굉장히 쿼드로.
와!
와.
쿼드로!
오, 이거 고가
야, 쿼드로.
야!
오.
수류탄에 화염병이 아주 난리도 아니죠.
야.
타이밍. 자, 알아요.
아!
소리 듣고 소리 듣고 소리 듣고 아!
자, 한 방에,
아, 빠르게 뭐 제한 못했어요. 저 위에서.
자, 그런데 위에서. 아, 근데 안 돼요.
자, 뒤에서 좀 쏩니다.
자, 등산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습니다.
네. 자, 두 명 기절 빠르게 정리. 아, 공멸하나요?
자, 아카드 한 번 더.
자기장은 철조망 쪽.
아, 그리고 일자 라인으로 붙어버리는 선택도 T1은 언제든 가능하고요.
쿼드로도 승부를.
쿼드로 치릅니까?
아, OPG 스포츠 전멸, 테메리아 죽었고요.
네. 3통으로 갑니다. 3통.
자, 수류탄 도야.
자, 내려서 10kill째. 아, 정리.
아!
쿼드로 지금 남아있고.
그래도 데려갔어요.
네.
20점 얻고
10kill 우승각인데요.
네.
10kill 우승각인데요.
준수 잡아냈고.
9kill.
그래서 이번에 T1이 만약 20점이 가져간다면 마무리가 됐습니다.
와, SK텔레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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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1
T1 10kill 치킨 20점 가져가네요.
T1!
36점이 됐습니다. 와, 대단해요.
인가요?
자, T1이 우승하면 데이 최초 3회입니다.
네, 네, 보겠습니다.
네.
보겠습니다. 데이 우승 어느 팀인가요?
술렁술렁.
아, 2kill 차이.
아, 예. 2kill 차이. 와, 아프리카 프릭스 페이탈도 대단하네요.
와, 저 월클도 여기서 아
네.
네.
진짜 여기서 한 2점만 더 있어도 대우승이었는데 그만큼 치열해요.
그죠? 아.
그리고 오늘 진짜 치열하고 빡빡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상 젠지도 뭐 데이 우승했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2점 차이밖에 안 나거든요.
그쵸?
예, OPG 스포츠도 굉장히 잘했고, 네, 아니 뭐 그 정도로 그 정도 차이가 그래도 안 난다.
내일 우승했다고 생각하면 되는 건 뭐예요? <laughs> 네, 생각하면 된다고요?
네.
예, 2점 차이 정도면 뭐 그 정도로 뭐 큰 차이 나지 않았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잘 따라갔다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팽팽. SK텔레콤 T1 와, 지금 페이탈이 2등까지 올라왔습니다.
276점.
지금 상위권에 B그룹의 선수들이 다수 있기 때문에요.
그렇습니다.
야.
여기서 이제 경기 매치 숫자와 차이가 그렇게 크게 연동이 좀 잘 안 돼요.
그렇죠.
네, 이 젠지만 빼고요.
젠지는 이제 오늘 경기가 꽤나 좋았기 때문에 4계단 올라선 모습이고.